I get so lonesome without you.
까사디노아.
Oh, like you wouldn't believe.
그러게, 에트나 애기 애기 때 오고.
Can hardly hold myself together without your arms around me. The days when we are apart, time only drags on and on. Each minute I'm without your loving feels though a lifetime has gone. But every night I close my eyes and dream I'm with you back home.
이거 피자. 이거는 바질이라는 나뭇잎이야.
But when I wake, home's far away, and I am still all alone.
이게 라마 파르마지나 피자, 그지?
I get so lonesome without you. I think I'm losing my mind. I don't know how I ended up here or why I left you behind. Each mile added between us
봐봐, 엄마. 에트나 엄마 봐야지.
breaks my heart a little more.
김치, 엄마 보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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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아, 귀여워. 귀여워.
미치겠다.
아, 귀여워라.
아, 귀여워라. 어.
어, 왜?
<laughs>
자, 언니 이거 해. 자, 언니 이거 하고, 이거 이거 하고.
야, 이브도 사, 성질 장난 아닌데.
이거
뺏길 수 없는데, 이거. <laughs>
어나, 남자 양보하는 거야.
아이고, 예뻐요. 진짜? 똥 묻었어? 아따, 컬러풀하네. 오늘 이 가족 약간 누가, 누가 봐도 너넨 가족이야. <laughs> 와, 바람 엄청 많이 불어. 야, 태풍 오는 거 아니야? 우리 내일 비행기 못 타는 거 아니야?
어디야?
대충 내려줘.
저게 되게 예쁘던데? 응. 어, 좋다, 여기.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친구 줬는데 안 받아서.
주스 한 잔 먹을까?
다른 방향 아니야? 형은 못 드는데.
이제 사진 찍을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아, 진짜 귀여워. <laughs> 괜찮아? 누나, 이불을 꼭 그렇게 들고 다녀야 되겠어? 어이. 진짜 빨리 움직이지? 구름이 진짜 빨리 움직여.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집에 가려면 돈이 필요하겠는데요.
그러니까 특이한 데네. 여기가 식당이라고?
카만, 그 노래 어떻게 부르더라? 오나와 아빠가 걱정하지 마.
아니면
엄마와 아빠가 여기 있잖아.
불빛 있는 데네.
여긴가?
응.
잘자, 퍼핀들아.
아, 여기는 가게명이 뭐야? 저는 그냥 오리 친구들이 찾아온 데를 왔습니다. 와, 으쌰, 아이.
있는데 지금은 돼지고기도 이렇게 하고요.
가게명이 뭐예요?
우리는 명희네.
명희네.
아, 명희네.
예.
아.
자, 잠시만요.
아, 김치가.
앞다리살 쪽으로 했어요. 흑돼지는, 흑돼지는 삼겹살 쪽이랑 오겹살이 너무 비싸서 이 가격에 절대 낼 수가 없어요. 예. 그래도 맛은 좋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 열무김치 맛 잘 들었어요. 드셔보세요. 이거.
오, 김치.
응.
어?
이거 어떻게 알게 됐지? 그냥 검색해서?
도민이 추, 추가 서비스 거 아니야?
검색해서 내가 내가 그냥 평점 좋은 데로 찾아봤어.
진짜 좋아, 엄청. 근데 좋아 보인다, 야. 사장님이 좋아 일단. 어, 나는 사장님이 좋으면은 그냥 맛집인 거야.
사장님이 좋대. 엥?
무조건. 내가 지금 다시 좀 뒤집어.
응.
근데 중간에 잘 안
지금 <laughs> 웃기노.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깼니?
이거 어떻게 뭐라고 먹으라고?
일단 거기 살짝 하고 양파 조금 올리고 저 뭐냐 어딨냐?
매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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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를 이제 담가.
일단 이거대로.
고기를 담가.
담가.
음.
자, 불 켜봐.
음.
야, 마늘 딱 하나 넣으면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진짜 와, 와, 저 톤 나온 거 봐. 오빠 지대로네.
이거 봐봐.
와.
고기 엄청 쫄깃쫄깃하고 부드러워. 저 얄미운 숟가락 뭐야?
음.
내가 누나가 엄청 놀았다.
기름장 필요하세요?
혹시 아 하나만 주세요.
기름장 하나?
하나?
두 개 해주세요.
두 개.
두 개 주세요.
두 개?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깃밥도 하나 주세요.
와, 연기 나는 거 봐.
왜, 왜?
<laughs> 연기 나는 거 봐.
어디 여기가? 아.
이 찍히나 모르겠다. 살얼음이야?
아, 원래 시원한 소리래요.
아, 한 잔만 먹고 싶다.
아, 오빠 나 반 잔만.
아, 진짜 웃겨. 얘들아, 일로 와, 가자.
아, 진짜. 꼬물에게 진짜. 차 온다. 콧물 딱, 콧물 났어? 이불로 딱, 닦았어? 아, 이불. 진짜. 와, 왔다. 이불부터 빨자, 집에 가면. 알았지? 가자. 본인이 들고 싶지 않으면 엄마한테 꼭 주고 말이야. 어?